자, 지각동사나 사역동사는 이제 오형식 동사를 배운다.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그 중에서 시키다라는 우리가 사역동사를 배웁니다. 시키다라는 게 사역이죠? 따라해. Make, have, let. 사역동사의 가장 기본적인 동사가 뭐라 했어? Let's go라고 했어요. 뭐라고요? Let's go, let's go. Let's to go야, let's go야. 항상 목적격 보어로는 명사나 형용사를 써야 되는데 뭘 써버린다? 동사의 원형을 쓴다. 알겠죠? 동사의 원형을 쓰면 목적어가 뭐 하라고 시키다라는 능동의 뜻이야. 무슨 뜻? 능동의 뜻. 근데 자, 목적격 보어로 뭘 쓸 수도 있다? 피피를 쓸 수 있다. 사역동사는 동사의 원형하고 뭐하고? 피피하고. 피피를 쓰면 무슨 게? 수동. 원경이 네. 집에 가서 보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봐란 말이야. 알겠지? 내가 항상 하잖아. 니네 학교 선생님은 이렇게 지적해주지 않아. 알겠지? 어, 네가 시험을 못 보게 만든단 말이야. 너는 방금 한 문제 틀리는 거야. 알겠지? 어. 자, 학교는 집중력입니다. 이해됐어? 집중. 누가 집중하느냐? 그래서 선생님들은 어떻게 점쟁이라는 거야. 앞에서 아, 저놈이 시험이 나오겠다, 안 나오겠다. 알겠지? 근데 어떤 녀석들 중에서 가끔씩 우리 태규처럼 나를 속인 녀석들이 있어요. 나한테는 집중이 좋았는데 집에 가서 안 해버리거든요. 그지? 네, 오늘 걸리네. 시험 보다 보면 걸려. 공부가 단어가 적다는 건 안 돼요. 자, people only care about. I don't care. I don't care. 자, people care. 자, about how shoes makes them to look. 이렇게 끊어지는 문장이에요. 자, 따라해. I don't care. I don't care 뭔 뜻이야? 신경 쓰지 않는다. 근데 people care 그러면은 사람들이 신경 쓴다 이거지. 그러니까 people care. I don't care. 됐죠? 그 다음에 how, how should make them? How should, 그죠? How should? How should, should make, how should, how should make them? 어떻게 신발들이 그들을 만듭니까? To look, 아니요, look, 뭐 하게? 보이게 만듭니까? 알겠죠? 어. 사람들은 신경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왜? 신발들이, 자, 그들을 어떻게, 신발들이 뭘? 자신들을 어떻게 만들게, 보이게 하는지 관심이 있다, 없다? 관심을 갖는다구나, 여기는 care니까. 알겠죠? 음. 자, 해석해 봅시다. 주어는 뭐야? People이야. 주어는 은는이가죠? 음, 재견, 재현이 또 눈빛 떨어져. 동사는 about이야. 선생님, 니네 눈만 보고 강의한다니까? 왔다 갔다. 내 카메라 안 보잖아요. 음, 따라해. People care. Care가 뭐라고 품사가? 써놨잖아. 어, 신경 쓰다니까 뭐야, 품사가? 동사. 알겠지? About은 품사 뭐냐?
품사. 어. <laughs> 뭘 멍 때리고 있어. 사시야? 내가 이랬잖아. 너 이게 나를 보면서 다른 걸 보고 있니? 사시구만, 사시. 어. 공부해. 친구도 소개 못 하잖아. 알겠죠? 어, 공부하세요. About은 품사가 뭐야, 하영아? About. 모르겠어요. 따라해. On, in, at, from, behind. 이런 게 뭐야, 품사가? 전치사. 알겠지? 하영이 여기 봐. 전치사 뒤에는 뭐 나와야 돼, 하영아? 전치사, 뭐 전치사. 다 해봐. 여기 봐. 그러면 선생님 알겠 따라 at the table, on the desk. 전치사 뒤에 뭐 나와? 그래. 이거 똑같아. 그러면 이게 about이 전치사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요? 명사 나와야 돼. 뭐 나와야 돼? 명사. 야, 명사가 나올 자리에 의문사가 나왔다고 선생님이 뭐라 했어? 무슨 의문문? 간접 의문문. 자, 하나 써줄게. 잘 봐. 또 여러분 썼던 거 쓴다. I don't know who you are. 자, 하영이 해석해. I don't know who you are. 그렇지. 자, 이건 잘 알았어. 근데 봐봐. know가 동사지. 그지? 의문사가 나왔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봤어. 너가 누구냐? 너가 누구냐는 원래 말을 어떻게 해? Who are you? 그지? 그렇지? Who are you? 근데 이거 who you are. 맞았어? 틀렸어? 틀렸지? 그지? 근데 문장 안에서 간접적으로 물어볼 때는 이게 맞아. 원래는 who are you 해야 되는데 이게 간접 의문이야. 문장 안에서 물어볼 때는 주어 동사를 바꾼다, 안 바꾼다? 안 바꾼다. 알겠죠? 따라해. 간접 의문은 주어 동사를 바꾼다, 안 바꾼다? 안 바꾼다. 그러면 이제 이게 더 중요한 거야. 방금 하영이가 해석했죠? 나는 너가 누구인지를 을를이라고 해석했으니까 뭐다? 목적어야. 뭐라고? 목적어. 목적어는 이거 품사는 뭐야? 품사는 너. 목적어는 뭐야? 품사가. 민지 뭐야? 그래, 명사. 알아야겠죠? 그래, 명사. 명사. 무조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는 명사란 말이야. 근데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이걸 뭐라고 한다? 명사? 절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어, 공부를 이것저것 하시려고 하지 말고 안 되면 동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두 시간짜리만 달달달달 외우세요. 알겠죠? 여기다 다 찍어놨어. 따라해, about. 하영이 about이 품사 뭐라고? 전치사. 뒤에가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 알겠지? 의문사가 나왔어. 이게 무슨 의문문? 이게 간접 의문. 알겠지? 이해 되니 안 되니? 영훈이 이해되니? 되니? 대답 크게. 돼, 안 돼? 안 되면 안 된다고 하면 돼. 거짓말 하면 안 돼. 알겠죠? 거짓말 해야지. 거짓말 하면 내가 몰라. 따라해. 그러면 주어 동사 바꿀까 안 바꿀까? 안 바꾸죠? 자, 어떻게 해서 신발이 만듭니까? 이거지.
뭘 만들어? 그들을. 그들이 보이도록. 이게 목적격 보어야. 근데 make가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러니까 여기다 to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알겠지? 그들이 어떻게 보이는가에 대해서 신경을 씁니다. 사람들은 단지 신경 씁니다. 그지? 여기서 끊어야지. 뭐에 대해서? How shoe make them. 신발이 어떻게 그들을 만드는가? 어떻게 만들어? 보이게 만드는가. 알겠죠? 어. 그래서 선생님이 해석 스킬에서 적어놨죠? 일단 목적어에서 끊어주자겠지? 그랬니 안 그랬니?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적으세요.